교수님, 저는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.
네.
우리가 흰머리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그죠?
네네.
자, 흰머리는 유전이다 아니다 OX.
흰머리는 일정 부분은 유전이고요. 또 물론 후천적인 질병이라던가 약물에 의해서도 탈모와 마찬가지로 나타날 수가 있는 부분인데요.
네.
부모님이 흰머리가 있다라고 하면은 자식의 경우에도 다른 사람에 비해서 흰머리가 될 확률은 높아요. 머리카락이라고 하는 거는 멜라닌 색소 들어보셨죠? 이 멜라닌 색소의 생성에 의해 가지고 모발의 색이 결정되어지는데, 이 멜라닌 색소 생성에 관여하는 효소라고 하는 게 있어요.
네, 네.
티로시나제라고 하는 효소가 있는데, 이 티로시나제 효소의 생성에 관여하는 특정 유전 인자가 유전이 되는 경우에 멜라닌 색소의 이상이 나타나서 다른 사람에 비해서 좀 더 빠른 시기에 흰머리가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이죠.
네. 네. 네네. 그러면 교수님, 초등학교 어린애들도 백발이 될 수가 있나요?
네. 그렇죠. 초등학생들의 경우에도 백발은 될 수 있어요.
그래요?
하지만 유전적인 요인은 아니고요.
응.
어떤 질병이라던가 그런 후천적인 부분들 혹은 건강상의 문제 등으로 인해 가지고 흰머리가 될 수 있는데, 물론 뭐 경우에 따라서는 앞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흰머리 유전 인자가 유전이 되는 게 아니고 질병적인 부분에서의 유전으로 인해 가지고 흰머리가 될 수는 있죠.
네. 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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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결국은 말하면은 흰머리는 유전적인 요인이 크다.
그렇죠.
그죠?
그리고 이후에 어떤 질병 혹은 약물에 의해 가지고 또 흰머리라고 하는 것도 일종의 노화기 때문에 20대 이후에 나타나는 흰머리는 탈모와 마찬가지로 누구나 어떻게 보면 피할 수 없는 그러한 부분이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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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세월의 흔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이것이 어떤 사람은 40대에 나타나는 사람이 있고 또 다른 사람은 60대, 70대에 나타나는 경우도 있죠.
네. 네네네.
그렇지만 이제 유전적인 요인이 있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좀 더 정상적인 노화에 의해서 나타나는 흰머리 연령대보다 조금 빠른 시기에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
네. 음. 그러면 교수님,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나이가 좀 있지만 아직까지 흰머리가 별로 없어요. 왜냐면 이 머리도 저 원래 머리 염색머리가 아니거든요.
네. 네네.
그럼 저는 아직 노화가 덜 된 거네요.
속도가 조금 다른 남들에 비해 가지고 좀 더 더디다라고 보시면 되고, 이론적으로 이야기하면은 남성이나 여성의 경우에 20대 후반부터는 다 노화가 진행이 되는데, 그 노화 진행 속도 자체가 남들보다 조금 천천히 간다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죠.
네. 더디다. 네네. 네. 네. 음. 음. 자, 그럼 결론적으로 흰머리는 유전이다.
이다.